안녕하세요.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이공일팔 수원천 버들마켓이 매주 토요일 화홍문앞 문화광장에서 열립니다. 수원시지속가능도시재단 행궁동 도시재생현장지원센터는 오는 유월 십육일부터 시월 말까지 매주 토요일 화홍문앞 문화광장에서 이공일팔 수원천 버들마켓을 엽니다. 행궁동 일원 도시재생활성화 사업의 하나인 수원천 버들마켓에는 도시재생사업 대상지 내 주민, 청소년, 상인, 지역 내 활동가, 사회적 경제주체 등 이십여 개 팀이 참여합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수원천 버들마켓은 지역에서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 수공예품 등을 파는 장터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